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올여름을 들어서 준비한 제품들을 간단하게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대략 대여섯 가지 제품을 구매를 했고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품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한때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폴러 스터프 텐트입니다. 제가 구매한 색상은 코랄 그린 색깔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온라인에서 삼십오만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보시면 무게가 고작 이 점 칠 킬로그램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에도 아주 부담이 없습니다. 구성품을 보시면 이렇게 팩이 있고요. 자가수리를 할 수 있는 공구팩이 있고요. 그 외에 스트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폴대, 그리고 내피, 그리고 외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텐트 같은 경우는 구조가 아주 특이해요. 기본 동봉된 폴대가 이렇게 길다라지만 전부가 일체형입니다. 참고로 이 텐트 같은 경우는 그라운드 시트가 동봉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로 구매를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전용 footprint를 맥아웃도어에서 한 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은 가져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내피가 있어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펼쳐놓고, 자, 보시는 것처럼 설치가 이렇게 쉽습니다. 폴대를 연결하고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면이 메쉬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 진짜 덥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메쉬망만 설치하시고 위에 타프를 열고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스킨 한번 씌워 볼게요. 이 텐트가 인기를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예쁜 디자인입니다. 측면에서 보면 폴러 로고가 크게 박혀 있고요. 여기 투명 티피유 창이 조그맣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보면은 비가 오거나 하늘을 보고 싶을 때 저 조그만 창문을 통해서 보시면 됩니다. 크기는 아주 작아요. 이쪽에도 창문이 있습니다. 마치 고양이 눈 같죠? 자, 이렇게 설치를 완료했고요. 이렇게 정문이 열리면 또 뒷문이 저렇게 열려요. 메쉬를 제가 다 열어놨는데 여름에는 이렇게 전체가 메쉬로 통기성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앞문이 열려 있고 이렇게 뒷문이 또 열려 있습니다. 그러면 바람도 엄청 잘 통하겠죠. 그리고 안에서 보면 폴러 로고, 그리고 밖에 이렇게 하늘이 훤히 보이는 티피유 창도 조그맣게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천정에는 이렇게 전등을 걸 수 있는 고리도 두 개가 있어요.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저 같은 성인이 두 명이 눕기에도 아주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다음에 제가 리뷰할 제품은 폴라리스의 안티키토라는 제품입니다. 여름 같은 경우는 이런 메쉬망 텐트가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구매한 게 아니에요. 제가 잠깐 이 제품을 소개하고 싶어서 빌려서 여기 설치를 해놓고 리뷰를 해드리는 겁니다. 기본 구성품 같은 경우는 기본 스트링 백, 그리고 폴대, 스킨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 동봉이고요. 그리고 양쪽에 두 면을 막을 수 있는 사이드 월도 동봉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이 메쉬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픈을 해서 안에 의자나 테이블 같은 걸 놓고 한 네 분이서 식사를 하시면 딱 좋을 공간이 나와요. 그러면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지낼 수 있겠죠. 그리고 양옆에 사이드 월로 막아서 프라이버시를 유지하셔도 되고요. 타프를 하나 쳐놓고 그 밑에 요거 쳐놓고 안에 그라운드 시트 깔고 혹은 야전 침대 깔고 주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뒤로 지나가는 사람이 거슬린다 그러면 사이드 월을 막고 주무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드디어 마지막 텐트입니다. 이 텐트 같은 경우는 폴라리스 썬블럭이라는 제품이에요. 보시면 약간 면 텐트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되게 심플하게 잘 빠졌어요. 근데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우중 캠핑이나 완전 캠핑용으로 사용하시기엔 좀 곤란할 거예요. 왜냐면 방수가 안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생활 방수만 되고 유브이 코팅 처리만 됐어요. 그래서 해안가나 아니면 어디 나들이 갔을 때 그늘막 텐트 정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텐트로 쓰시고 싶으면은 타프를 잘 치시고 이너 텐트로 타프 안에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방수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것도 제가 구매를 한 게 아니라 잠깐 빌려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크로스 구조의 폴대 두 개를 연결해서 바로 세팅을 하면 되고요. 여기 측면, 그리고 후면, 그리고 상부에도 이렇게 커다랗게 메쉬가 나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또 뚫려 있고요. 좌우, 상부, 그리고 후면, 전면 이렇게 메쉬망이 있습니다. 거의 사방이 뚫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뚫려 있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타프처럼 유브이 처리가 돼 있어서 햇빛 가림막으로 좋아요. 이렇게 입구를 열고 또 펼치시면은 가림막으로, 그늘막으로 쓰시기도 좋아요. 그리고 저 안쪽에 보시면 콘센트를 넣을 수 있는 구멍도 있어서 여기에 구멍을 넣고 캠핑장에서 이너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수납함이 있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커요. 이 안에서 어, 저 같은 등치의 성인 세 명까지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아늑하지만 단점은 방수가 안 된다, 그거 하나뿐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도플갱어 이치카노 타프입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타프는 동일한 브랜드의 치즈 타프 미디움 사이즈 녹색 컬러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타프는 계속 가지고 있고요. 제가 새로 구매한 이 타프 같은 경우는 기존 타프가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 작은 타프를 샀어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hexa 타프를 되게 써보고 싶었기 때문에 이번에 hexa 타프를 구매했습니다. 원래는 녹색을 사려고 했는데 제가 주문을 잘못해서 탄색이 왔는데 탄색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또 이 타프의 장점 같은 경우는 구성품이 되게 혜자롭습니다. 이렇게 버클로 스킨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에 보시면은 보통 타프를 사시면 폴대가 없잖아요. 이 타프 같은 경우는 폴대가 기본 포함이에요. 폴대만 하더라도 몇만 할 텐데 이렇게 안쪽에 팩이랑 스트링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폴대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거예요. 바로 연장 케이블이 이렇게 무료로 동봉이 되어 있어요. 타프 끄트머리에 이렇게 연장할 수 있는 고리가 들어있거든요. 만약에 텐트 너머로 타프를 넘겨서 좀 길게 치고 싶을 때 이렇게 길게 연결해서 폴대 연결하면은 이 구멍 길이에 맞게 사용을 하실 수 있죠. 자, 타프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hexa 형태의 타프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이드 폴대는 동봉이 안 돼 있고요. 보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프를 사면 폴대가 동봉이 안 돼 있지만 이 타프는 폴대가 두 개가 동봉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제가 이거를 찾아 헤맸는데 스트링이 나머지가 어딨지 보니까 스트링은 미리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양쪽 폴대를 세우시고 사이드를 박아주시기만 하면 끝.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연장 케이블, 이게 있으면 말이죠, 이 안에 만약에 텐트가 있어요. 저 위치에 텐트를 놓고 싶으면 저 폴대가 좀 더 바깥쪽으로 빠져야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 연장 케이블을 이쪽에 연결하셔서 이거를 저 바깥쪽으로 꽂으시면 폴대가 이쪽 더 멀리 바깥으로 빠질 수 있게 되겠죠. 대부분은 저 연장 케이블을 따로 팔아요. 저도 따로 샀었는데 이 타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될 수 있게 꽂는 곳 그리고 케이블까지 같이 나오니까 정말 혜자로운 구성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가격 같은 경우는 제가 온라인에서 십이만 오천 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 무게가 오 점 사 킬로그램 밖에 안 돼요. 어제 받아서 오늘 처음 개봉한 거예요. 안에는 블랙 코팅 처리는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피유랑 유브이 코팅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 차단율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저 같은 솔캠러한테도 딱 맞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만약에 두 사이트에서 일행이 두 명, 세 명 같이 모여서 가운데 물건이나 기자재를 놓고 같이 음식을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 이 타프 하나 정도 놓고 양 사이드 끝에 텐트를 설치하고 안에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기에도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솔캠용 그리고 떼캠용으로 이 타프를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자, 이번엔 장소를 실내로 바꿨습니다. 다음에 리뷰할 제품은 로모스 피에이 육십이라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무려 육만 암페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는 워낙 대용량 제품이다 보니까 캠핑 차박에 가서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 눈여겨보던 제품인데 드디어 이번에 출시가 됐습니다. 현재 이 제품은 온라인에서 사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차박이나 캠핑을 나가더라도 종종 타블렛 피씨나 컴퓨터 그리고 촬영까지 해야 돼서 카메라 충전 그리고 랜턴 충전까지 해야 할 경우가 많아요. 차박이 아닌 오토 캠핑장에 가더라도 릴선에 있는 사 구로는 모든 충전이 원활하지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충전과 충분한 용량이 제공되는 이런 배터리에 대한 필요성을 종종 느끼고 있었죠. 하지만 이 제품이 있으면 릴선을 제외하더라도 유에스비-C나 일반 유에스비 등 총 네 개의 출력 단자를 포함하고 있어서 최대 동시에 네 대까지 충전이 가능해요. 랜턴, 노트북, 휴대폰, 타블렛 피씨, 뭐 닌텐도 스위치 등 모든 유에스비 포트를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보조 배터리죠. 그 중에서도 여기엔 고속 충전 포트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일반 충전과는 비교도 안 되게 빠른 속도로 충전을 할 수도 있죠. 다만 여러 대를 동시에 충전할 시에는 일반 충전 모드로 전환이 된다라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외부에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배터리 잔량 표시도 되고 고속 충전 시인지 아닌지도 표시해주고 충전 전압은 어떤지 등의 정보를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육만 암페어라는 용량이 어느 정도 실감이 안 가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스마트폰의 경우 종류마다 다르겠지만 약 구 회에서 십삼 회까지 완충이 가능하고요. 아이패드 에어 포 같은 경우는 삼 점 구 회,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경우는 약 이 점 구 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현재 삼성 모바일 제품 사용자 중에 노트 나인 이상 제품을 사용하실 경우 유에스비-C 포트를 통한 출력 후 충전, 즉 씨투씨 충전 방식의 경우 삼성 자체에서 세팅한 과전류 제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충전이 중단되어 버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삼성폰 자체 설정이라 배터리의 문제는 아니라고 해요. 이런 경우 폰으로 들어가서 설정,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배터리, 기타 배터리 설정, 고속 충전과 초고속 충전 off를 해놓으시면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합니다. 다음 제품 침낭이에요. 제가 침낭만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친한 형 주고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극동계, 하나는 사계절용으로 쓰고 있는데 면 침낭이라 여름이나 봄, 가을에 쓰면 습도 때문에 잠을 자다가 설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여름이 되면 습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리 비싼 침낭이나 이불이라도 습도를 먹게 되면 눅눅해지는 게 당연하죠. 제가 구매한 제품은 크리스피 바바라는 브랜드의 양모 침낭이고 이십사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정가가 삼십만 원인데 홈페이지에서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는 제품을 할인하길래 그 제품을 샀습니다. 제품 외관 패킹도 꽤 고급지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저같이 덩치가 큰 사람도 들어가고 나오기 쉽게 길고 긴 크기로 만들어졌다라는 점입니다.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 겉감이 호텔 이불처럼 바스락바스락거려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디자인도 예쁘지만 양모 충전으로 보온성도 우수하고 가벼운 제품이다. 그리고 다음은 양모 특성상 습기를 흡수하고 발산하는 기능이 뛰어나서 바닥 습기 냉기를 차단해 주면서도 휴양림같이 습기가 높은 지역에서 캠핑을 하더라도 습도로 인한 괴로운 밤을 보낼 일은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에 서서 이 제품을 구매했어요. 또 더러워지면 바로 물세탁도 가능하다라는 점 때문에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지퍼 두 개를 결합을 하면 이 인용 이불로 쓸 수도 있고, 지퍼를 쫙 피면 그냥 이불로도 변모시켜서 사용할 수도 있고 침낭 형태로도 쓸 수 있다라는 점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써모스 트래블킹 캔홀더라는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이걸 왜 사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하지만, 하지만 저도 이 제품을 구매해버렸습니다. 이 제품의 용도는 일단 뚜껑이 달려서 음료를 넣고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보냉, 보온 텀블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맥주나 캔 음료를 이렇게 탁 넣어서 마시면 야외에서 최소 한 시간은 시원함을 유지해주는 제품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뚱뚱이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캔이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야외 캠핑 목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콜라나 맥주, 캔맥주를 넣어서 드시면 최애템이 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집에서도 음료나 맥주를 따라서 컵으로 사용하시면 시원한 음료를 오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녹색창 검색을 통해서 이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디까지나 근래 들어서 제가 구매했던 제품, 그리고 꼭 여름을 위해서 사용해봐야지 했던 제품들을 모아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제 주변에 있는 텐트랑 타프를 다 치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남겨놓으니까 꼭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크리스였습니다.